안녕하세요. 인천 미디어 크리에이터입니다. 오늘은 인천 이색 데이트 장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하철 1호선 도원역 인근에 자리하고 있는 우각로 문화마을을 소개합니다. 우각로 문화마을은 지하철 도원역 3번 출구로 나와 300m 정도 걸어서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이곳은 여러 드라마와 영화 촬영지이기도 한데요. 옛 느낌 물씬 나는 거리를 보며 오랜 세월의 흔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좁은 골목길 안쪽으로 보이는 주택들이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. 오래된 미용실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알록달록 건물의 색도 제각각이고 벽화가 그려져 있어서 더 이색적인 느낌이 물씬 나네요. 우각로 문화마을에 도착하고 이상할 정도로 왜 이렇게 조용한가 했더니 재개발 지역으로 세대주 이주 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. 재건축이 얼마 남지 않은 듯 합니다. 우연히 방문한 곳인데 이렇게 마지막 모습을 담게 되어 뿌듯했는데요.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떠나는 골목여행 즐거우셨나요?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.